Không sử dụng tất cả thiết bị điện tử, bao gồm điện thoại di động, các chế độ sử dụng trên máy bay cho đến khi rời khỏi máy bay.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평소와는 다르게 굉장히 한산해요.
이거 접으면 안 돼요. 체험 한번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불편한 데 없으시고요.
네.
베트남에만 계셨어요.
예.
베트남에 계시면서 혹시 현지 병원을 방문하셨거나, 네, 그 해열제 같은 간단한 약 드신 적 없으시고요.
없습니다. 없어요.
선생님께서는 오늘 포함해서 십오 일간 자가격리를 하셔야 되고요. 자가격리 중에 예전에는 이제 증상이 있어야 진단검사를 해줬는데 지금은 증상이 없더라도 입국 후 십사 일 이내에는 꼭 진단검사 받으셔야 되고요.
네. 예.
받는 방법은 선생님께서 자가격리 한다고 여기 적어 놓으신 데 있잖아요.
네.
여기 도착하시고, 도착하시자마자 관할 보건소에 연락하시고 본인은 해외에서 입국했고 자가격리 중이다 얘기하면은 진단검사 일정을 알려주실 거예요.
네. 예. 네.
그럼 그 일정을 받고 움직이셔야 자가격리 이탈이 안 되세요.
네.
네.
네. 방역 잘하고 있구만. 입국 심사를 하러 갑니다. 뭔가 좀 빡실 것 같아. 통지서.
네, 들어가세요.
네. 네.
확인해 드릴게요. 다음에 작성해 주셔야 돼요.
네.
작성하신 서류랑 여권이랑 휴대폰 어플
그리고
입국 심사 들어가시면.
됐어요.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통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계? 와, 여섯 단계를 거쳤습니다. 검역 확인증 팔 번. 자, 코로나 때문에 입국하려면 자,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여섯 단계의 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집 주소가 맞는지도 확인해야 되고, 휴대폰, 휴대폰 번호도 이거 거짓으로 했는지 다 확인도 합니다. 짐이 널려 있군요. 사람들이 늦어서. 야, 진짜 썰렁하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진짜 썰렁합니다. 아, 여기 있구나. 우와. 와, 버스를 타고 집으로 이동 중인데 버스에 저 혼자 있습니다. 지금 영종대교를 지나가고 있어요. 나 혼자 이 큰 리무진 버스를 타고 <laughs> 집으로 향하고 있는데, 아이고 혼자야 이거. 네. 그래? 가방 가져가야지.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와, 그냥 그냥 오면은 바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아이씨, 완전 좋은데? <laughs> 버스를 저렇게 어? 개조를 했습니다, 여러분. 예! 남동구냐고 물어봅니다. 어이씨. 또, 또 바깥에서 차가 또 어? 제대로 가는지 어쩐지 지금 확인도 하고 있어요. 야, 차도 혼자서 이렇게 우동을 한다. 공무원 차가 지금 따라오고 있습니다. 예? 공무원 차가 따라오고 있어요. 어디 딴 데 새나 안 새나 확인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기사님한테 물어보니까 일단 관할, 관할구, 어, 보건소로 가서 이제 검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검사가 끝나면 자택귀가, 그 다음에 자가격리 이 주를 시작하게 됩니다. 와, 끝내줍니다 진짜 시스템. 아, 시스템 죽여준다. 바깥에 저렇게 기다리고 있구나. 다 놓고 내려요? 네.
검사하셔야 되는 거죠? 검사 해외에서 오신 분이죠?
네. 네.
번호표 받고 잠깐 앉아 계세요.
네.
여기 대기해 주시면 번호 불러드릴게요. 그러면은 번, 번호표는 주시고요.
네. 해외에서 온 사람들은 그냥 바로바로 하는가 봅니다. 시스템. 이러니 뭐 세계 최고의 시스템이라고 하죠. 음, 보건소 직원 뒤에서 쫓아가고 있어요. <laughs> 아주 우수한 방역입니다, 정말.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길 바랍니다.